팔월 팔일 오아데이 꿀정보를 공유해보려고 준비했어요. 오늘 팔월 팔일 단하루 오아데이는 오아의 로고를 날짜로 나타내서 매년 팔월 팔일에만 진행하는 오아에서 가장 크게 진행되는 브랜드 행사예요. 올해 진행되는 팔월 팔일 오아데이 행사는 월요일에 진행되는 만큼 월요병을 퇴치할 만큼의 엄청난 특가로 월요병을 쇼핑으로 치료해보세요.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덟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두 시간마다 열리는 타임 세일이 준비되어 있어요. 한정 판매 수량을 상상도 못한 가격에 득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타임특가 미리 보기를 보시면 지금 보이는 가격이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무조건 고! 보아르 청소기 정사가가 이십이만 구천 원인데 타임 특가로 육만 팔천팔백 원. 한정 판매 수량이 정해져 있으니 서두르세요. 지금 오아랑 친구를 맺고 타임 특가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인기 제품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 할인돼서 팔백팔십 원에 득템하러 갈 수 있습니다. 단 하루 꽝 없는 룰렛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요. 팔십팔 퍼센트 쿠폰부터 다양하게 할인 쿠폰을 얻을 수 있어요. 꽝이 없으니까 기분 좋게 이벤트도 참여해보세요. 그리고 구매 금액대별 쿠폰도 증정하고 있는데요. 살수록 추가되는 팔십팔 퍼센트 쿠폰과 무료 배송까지 오아데이에서 다양한 이벤트 참여하고 득템해보세요. 원 플러스 원 더블 특가도 대박이네요. 저는 마침 서큘레이터가 필요했는데 원 플러스 원으로 득템해보려고 합니다. 필요했던 물건이 원 플러스 원으로 구매할 기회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단 하루의 기회니까 다들 오아데이 구경하러 가보세요. 그리고 너의 월요일을 보여줘 월요병 극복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요. 오아데이 필터를 사용한 나만의 월요일을 만들어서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올리면 경품의 기회가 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아 공식 인스타그램을 확인해 주시면 되세요. 마지막으로 오아데이 영상 시청하시고 오아데이로 쇼핑치료 받으러 가보세요.
오아데이 오 오 오아데이 팔월 팔일 단하루만 모든 제품 최대 할인
많은 쿠폰 또는 증정
월요병에 오아데이
쇼핑치료 오아데이 오 오아데이 오 오 오아데이 오 오아데이 오 오 오아데이.
팔팔하게 월요팅 가자!
쇼핑 치료하러